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는 구름산지구 내 첫 번째 일반 분양단지로 가장 높은 프리미엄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입주까지 계약금 오천만 원 끝. 그 외 들어가는 비용이 없으며 선착순 에어컨 네 대, 조명 스타일업 등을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또한 실거주 의무가 없으며 올해 십일월 이십일부터 전매가 가능합니다. 광명시 오랜 숙원사업 구름산지구 가장 첫 번째 일반 분양 아파트 첫 단지인데다 시행사와 시공사가 같아 합리적인 착한 분양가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현재 선착순으로 청약 통장 없이 동호수 지정 계약하고 있으니 발빠르게 움직이셔서 로얄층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아파트 괜찮다 생각하시면 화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셔서 답사도 하시고 자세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서울 바로 옆 광명이니까 출퇴근을 더 빠르게 가산 디지털역까지 이십 분대, 여의도 강남역까지 이십 분대, 케이티엑스 광명역, 일 호선 광명역, 석수역을 편리한 지하철, 철도 교통망에 소하 아이씨 제이경인 고속도로, 강남순환고속도로, 사통팔달 도로까지 서울 바로 옆에서 서울을 빠르게 누리십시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 광명 대규모 개발의 미래가치와 핵심 생활권을 모두 누릴 수 있는 곳, 유승한내들 라포레입니다. 구름산 도시개발지구 첫 번째 일반 분양단지의 희소가치에 광명, 시흥 삼 기 신도시 개발 수혜 단지의 미래가치에 이케아, 롯데몰, 코스트코, 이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과 병원을 가까이, 구름산 도시자연공원과 소하근린공원의 쾌적한 환경을 바로 앞에서, 광명의 중심 생활이 바로 앞에서 펼쳐집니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 넓고 쾌적한 단지 설계의 자녀들을 위한 완벽한 교육까지 유승한내들 라포레에서 새도시 라이프를 가장 먼저 누리십시오. 전세대 남향 위주 포베이 설계, 중대형 위주의 프리미엄 단지, 서면초, 안서중을 걸어서 다니는 안심교육, 명문학교 소하고를 더 가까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학원가까지 쾌적한 새도시 라이프를 단지 안에서 누려보십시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 광명에서 누리는 인서울 라이프의 시작. 광명의 미래 비전과 새도시 중심 생활의 프리미엄까지 유승한내들 라포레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